안녕하세요. 배곧 해솔중학교 교장선생님, 교감선생님, 행정실장님을 비롯한 교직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배곧 해솔중학교에 발령되신 전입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수석교사로 발령받은 김미숙이고 영어 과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배곧이라는 곳에 대해서 이제 알아가고 있는데 마침 배곧이라는 말이 배움터라는 순 우리말이라고 하네요. 해솔은 해와 소나무라는 의미로 잘 배우고 성장하여 푸르게 빛나는 사람이 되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해와 나무의 기운을 받아 이곳에 온 학생들을 비롯해 교직원들도 모두 좋은 기운을 받아 성장할 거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학교의 규모가 크지만 역동성 있는 힘찬 에너지가 밖에서부터 느껴지는 학교라 설레임과 기대감도 있습니다. 같이 오신 선생님들과 함께 배곧 해솔중학교에서 후회, 두려움, 염려의 후, 두, 염, 을 앓지 않고 함께 동행하면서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각실 밖에 정현종 시인의 비스듬히라는 시를 보면서 배곧 해솔중학교의 교직원들이 서로 서로 기대어 비스듬히 받쳐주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오행시를 짓고 인사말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선창해주세요. 배, 배움으로 성장하고, 곧, 곧바로 실천하여, 해, 해마다, 솔, 솔선수범하는, 중, 중학생들이 배출되는 학교, 배곧 해솔중학교 파이팅! 감사합니다.